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. 남자는 말합니다. 고맙고요 감사해요. 오직 나만 나는 사랑아, 멀어진 나의 사랑아, 내리마 보고픈 나의 사랑아. 아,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요거 마이크 안 나오는 마이크인데 지금 아유, 눈치채셨습니까? 예. 안녕하십니까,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조금 특별한 뉴스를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드립니다. 바로 내일 역사적인 날이 이제 드디어 오픈이 됩니다. 무슨 날이냐? 내일 드디어 노래강사 임성환 TV가 실방을 하는 날이 되겠습니다. 놀라셨죠? 일단 박수. <laughs> 아, 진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밀어주셔가지고 이제 뭐 채 두 달도 안 돼서 벌써 실시간 방송을 하게끔 된 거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내일 이제 오후 4시부터 전에 저를 도와주러 왔던 두 남자 양선호 씨, 오대웅 씨가 오셔가지고 엉망진창 방송 2를 기획하면서 이 2가 실시간 방송이기도 하고 실험 방송이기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. 몇 시라고요? 내일 오후 4시, 10월 31일 오후 4시부터 여러분 실시간 방송이 진행될 텐데, 일단 저희들은 12시쯤 모이기로 했어요. 모여가지고 일단 뭐 짜장면 한 그릇 먹든지 점심 먹고 세팅해가지고 아마 세팅하는데 한 두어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뭐 준비되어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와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면서 아마 방송 들어가도 아마 티각태각 아니면 뭐 티키티키해서 조금 매끄럽지 못한 진행이 될 것 같은데, 어쨌거나 실험 방송이라는 사실을 먼저 말씀드립니다. 마침 지금 부산에서는 미스터 트롯의 콘서트가 벡스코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도 못 갔습니다. 왜 못 갔겠습니까? 티켓이 없습니다. <laughs> 마음은 좀 꿀뚝 같지만 못 가지만 마음으로 열심히 응원하고 있다. 그 사실을 우리 F4를 비롯해서 무대에 서시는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가신 분들도 아마 멋진 무대 보시면서 아마 힐링하고 오실 것 같은데 저 몫까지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 무대에 서는 가수님들도 화이팅 하실 바라겠고, 자, 내일 일단 10월 31일 하고도 토요일 그리고도 오후 4시에 실시간 방송이 처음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 많이들 오셔서 주변에 또 미스터 트롯 못 가신 분들 또 약간 뭐 섭섭한 분들도 오셔서 대리만족 좀 하시고요. 예, 꽁 대신 닭은 아닌 것 같은데 병아리 계란 정도 될라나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 오셔가지고 수다도 좀 떠시고, 예, 신청곡도 하시고 해서 노래도 불러드리고 같이 마음도 좀 나누는 그런 시간 가져볼 테니까 내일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 방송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약간의 방향도 한번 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바로 내일 10월 31일 오후 4시 노래강사 임성환TV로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. 고맙습니다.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이 마이크 안 되는데. 10월의 마지막 밤을, 10월의 마지막 오후를 임성환이와 함께 놀러 있어.